오늘은 정보통신기술의 발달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듣고 느끼는 소리가 과연 뭐일지 한계는 뭐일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지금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만 년 전 소리는 인간의 의사소통 수단에서 시작해 전자적 디지털 기술을 통해 정보 전달의 핵심 매체로 발전해온 정보통신 기술의 기반입니다. 하지만 소리의 한계도 꽤 많은 편이죠. 요점 정리와 같이 보겠습니다. 서령 문자는 말로만 전달되던 정보를 기록할 수 있게 만든 최초의 시도 중 하나예요. 오늘날의 문자, 데이터베이스, 기록 기술도 여기서 발전했어요. 소리에서 글 디지털 데이터로 이어지는 정보의 발달 과정이죠. 서령 문자의 한계도 같이 보며 정리해봅시다. 목판 인쇄의 한계와 효율적이고 빠른 정보 전달의 필요성이 생겨 금속 활자가 등장했습니다. 활자 기술은 정보를 대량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복제하여 전파할 수 있게 만든 혁신적인 기록 수단입니다. 금속 활자는 오늘날의 인쇄 기술의 표본이 되었다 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좋은 기술이라도 한계가 없진 않죠. 한계는 뭐일지 정리해보았습니다. 19세기 초 원거리의 통신은 우편이나 말을 이용해야 해서 며칠 물결표 몇 주가 걸렸어요. 과학자들이 전기의 속도를 이용하면 즉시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중 모스가 점, 화, 선, 의 조합으로 문자를 표현하는 코드 체계를 만들어 전기 신호로 전송하는 장치를 고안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영화 엑시트도 모스 부호인 SOS가 사용되었죠. 모스 전신기는 유선전화의 뿌리가 된 기술이에요. 오늘날에는 쓰이지 않지만 디지털 신호의 시작점으로 인류 통신 역사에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한계점도 있습니다. 같이 봐보시죠. 모스 전신기가 발명된 이후 사람들은 전기 신호로 음성까지 전달하려는 시도를 했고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꾸는 장치를 고안했습니다. 1876년 3월 12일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그의 조수 왓슨에게 Mr. Watson, come here, I want to see you 라는 말을 전송하면서 세계 최초의 전화통화에 성공했습니다. 우리가 집이나 사무실에서 쓰는 일반 전화기인 유선 전화기가 바로 벨의 기술에서 발전한 형태예요. 그럼 유선 전화의 한계점은 무엇일까요?
19세기 말 과학자 마르코니가 개발한 무선 전신기는 전선을 사용하지 않고 전파로 정보를 주고받는 통신 기술입니다. 등장 배경은 선박이 멀리 떨어져도 육지와 연락해야 했고 산업화와 제국주의 시대라 각국이 통신 기술을 군사와 외교적으로 활용하려 했습니다. 그럼 무선 전신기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라디오는 이제 단순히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 통신 기술과 결합되었어요. 그리고 자동차 내비게이션, 항공 선박 통신 등에서도 라디오 파동을 사용했습니다. 라디오는 누구나 인터넷으로 자신만의 방송을 만들고 전 세계에 공유하는 시대, 즉 오늘날 개인 미디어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계점도 있습니다. 양방향 소통 불가하며 전파거리 제한이 생겼습니다. 등장 배경도 알아봅시다. 과거 아날로그 방송이 오늘날 디지털 TV로 발전했고 인터넷 연결로 OTT 서비스의 시청 가능해졌습니다. 텔레비전은 스마트 TV와 인터넷 결합으로 발전했지만 일방향성, 장치의 길이 제약, 신호의 품질 등 한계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등장 배경도 알아보겠습니다. 에니악은 1946년도에 완성된 세계 최초의 전자식 범용 컴퓨터입니다. 무게 약 30톤이며 방 크기만큼 크고 복잡한 계산을 빠르게 처리가 가능했습니다. 존 모클리와 프레스퍼 에커트가 제2차 세계대전 계산 문제 해결하기 위해 발명했습니다. 현대 컴퓨터, 스마트폰, 서버 등 모든 디지털 기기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에니악은 방 하나 크기의 거대한 컴퓨터로 전력 소모와 발열이 많고 조작과 프로그램 작성이 복잡하며 저장 용량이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땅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위성통신은 인공위성을 중계기로 사용하여 지구의 서로 다른 지역 간의 음성, 데이터, 영상 등의 정보를 주고받는 통신 방식을 말합니다. 방송 GPS, 기상관측, 재난 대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구 전역의 정보를 연결한다. 위성통신은 정보통신기술 발달의 결과로 지구 전체를 실시간으로 연결하지만 신호지연, 기상 등의 한계가 여전히 존재한다. 등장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용 컴퓨터는 개인이 정보를 입력, 처리, 저장, 출력하고 통신망을 통해 다른 사람이나 기기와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정보통신기기입니다. 초기 컴퓨터는 이동성을 목표로 했지만 기술 한계 때문에 성능과 배터리 사용에서 제한이 컸습니다. 휴대전화는 이동 중에도 음성통화와 문자메시지 전송이 가능한 개인용 무선통신기기입니다. 하지만 휴대전화는 크고 무겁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짧으며 통화와 문자외 기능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인터넷은 전 세계의 컴퓨터와 네트워크를 연결하여 정보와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글로벌 통신망입니다. 우리 생활에서도 인터넷은 많이 활용된다. 모바일 컴퓨터와 통신 기능이 결합된 스마트폰은 전화 문자 기능 외에도 인터넷 접속, 앱 실행, 카메라, GPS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진 휴대용 컴퓨터형 통신기기입니다. 유선 전화에서 휴대전화와 스마트폰 그리고 오늘날의 AI, 클라우드, IoT 연동 스마트폰이 되었습니다.